결혼식장으로 호텔이나 웨딩홀, 성당, 교회를 떠올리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신심 깊은 청년 불자들은 사찰에서 불교식 혼례로 부부의 인연을 맺고 있습니다. 전통 혼례의식을 시대에 맞게 그것도 사찰에서 올려 하객들의 시선을 모았다고 하는데요. 실리적이면서 특별한 결혼식을 찾는 젊은 층들에게 주목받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장수정 기자입니다.
향과 등, 꽃을 부처님 전에 공양하자 동자 동녀가 향수와 꽃잎을 뿌리며 도량을 청정하게 합니다. 웨딩드레스 대신 전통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멋스러운 한복을 입은 신랑과 신부가 하객의 축하를 받으며 부처님 앞에 섰습니다. 지난 주말 불심 깊은 청년불자가 서울 불광사에서 사찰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기본 혼례식 틀에 젊은 감각을 더해 현대적으로 재조명했습니다. 엄숙하던 혼례가 주례 스님의 말 한마디로 웃음바다가 됩니다.
신랑 신부는 서로 존중하고 영원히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신부의 대답이 좀 시원찮습니다.
신랑 신부는 일곱 송이 꽃을 부처님 전에 올리는 헌화의식으로 세세생생 아름다운 인연을 서원하고 발원문을 봉독하며 평생 도반으로 살 것을 맹세했습니다. 가족과 친지도 귀를 기울이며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부부의 앞날을 축원했습니다.
내가 먼저 도와주고 보살피고 베푸는 마음으로 서로를 중심에 놓고 세상을 살아가겠습니다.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이해하고 자주 대화를 나누겠습니다.
불광사 회주 지홍 스님은 주례사로 신랑 신부가 결혼 생활을 해나가는 데 교훈이 될 만한 가르침을 전하고 연등을 밝혀 지혜와 광명이 충만하길 서원했습니다.
그 식순을 불교 의범에 의해서 어, 이렇게 고증을 받아서 정립을 했죠. 누가 봐도 아주 이렇게 아름다우면서도 어, 그러니까 불교 의식을 접, 이제 또 알릴 수가 있고.
사찰의 색다른 변신은 결혼식에 참석한 남녀노소 모두에게 긍정적이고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사실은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비슷하게 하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예뻤고.
오늘 이렇게 전통 혼례식 또 이렇게 절에서 한다는 거 좀 의아했는데 너무 진짜 환희심 나고 너무 진짜 아름답고 행복했던 것 같아요. 저희도 자녀가 둘이 있는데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불광사에서 열린 이번 결혼식은 사찰 혼례가 엄숙하고 딱딱하다는 편견을 깨고 신행 공간을 넘어 일상 속에서 대중에게 다가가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BTN 뉴스 장수정입니다.